아, 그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누가 보면은 뭐 쌀먹인 줄 알겠네.
<laughs> <laughs> 너무 웃겨.
일단은 11시까지가 패치 그거여가지고 11시까지는 소통 시간을 좀 갖고 11시에 11시에 시작이 되면은 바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좀 놀다가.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아! 바람의나라클래식 12시로 뒤로 밀렸네요.
네?
12시로 밀렸어요.
아, 뭐야.
이러, 이러면은 다른 거 해야 되는데.
그냥 그거나 할까요? 폴플랩? 뭘 해야 돼?
아, 이거.
띵, 띠리리리. 띵, 띵, 띠리리리.
아, 어, 뭐 해야 돼? 아, 12시로 밀려버렸는데.
사람들, 그, 뭐야, 시청자와 함께하는 폴플랩이나 할까요? 쫑쫑님! 하는 거 없으시면 폴플랫이나 합시다.
<laughs> 휴먼 폴플랫이라 그래야지.
응?
슈퍼풀,
어, 휴폴플, 휴폴플. 휴폴플 해요, 저희 휴폴플.
슈퍼풀.
바쁘신가요? 휴폴플 해요, 저희.
<laughs>
네, 클럽 한번 갑시다. 휴폴플에서. 땡땡땡.
그러면은 슈퍼풀로 바꾸고,
네.
그러면은.